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지난 6일 초선 의원 모임에서 중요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딴지일보를 민심을 측정하는 바로미터로 지목하며 당원들이 민심을 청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SNS의 중요성도 언급했는데요. 과연 그가 말한 민심의 흐름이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정청래 대표의 발언은 제주도에서 열린 더민초 워크숍 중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민주당의 지지 성향을 분석하며 딴지일보와 같은 특정 온라인 커뮤니티의 흐름이 당의 방향성을 갖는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했는데요. 이러한 배경에는 당내의 민심 청취 필요성이 있다는 점이 있죠. 딴지일보는 친여 성향의 인터넷 커뮤니티이자 온라인 신문으로 유명한 방송인 김어준 씨가 발행인입니다. 정 대표는 대중 정치인에 초점을 맞추면서 오프라인에 국한되지 않고 더 넓은 대중과 소통하기 위해 SNS를 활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매우 현대적인 정치 접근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의 발언은 여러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집권 여당의 대표가 특정 커뮤니티의 의견을 민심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적절하냐는 문제 제기가 있었는데요. 이는 정치와 미디어의 관계, 그리고 대중의 목소리를 어떻게 반영할 것인가에 대한 중요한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박수현 수석 대변인은 해당 발언에 대해 공식적인 논평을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정치적인 전략이 필요할 것이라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앞으로 민주당은 이런 민심을 어떻게 활용할지, 또 그로 인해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주목해 봐야겠습니다.